친구여, 나이가 들면 나서지 말고 미운 소리, 헐뜯는 소리, 잔소리, 불평이랑 하지를 마소. 알고도 모르는 척 어수룩하소. 그렇게 사는 것이 편안하다오. 친구여, 상대방을 꼭 이기려고 하지를 마소. 적당히 져주구려. 한 걸음 물러서서 양보하는 것이 지혜롭게 살아가는 비결이라오. 친구여, 돈 욕심을 버리시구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졌다 해도 죽으면 가져갈 수 없는 것. 살아생전 복 많이 나누어 산더미 같은 덕을 쌓으시구려. 친구여, 옛 친구 만나거든 술 한잔 사고 불쌍한 사람 보면 베풀어주고 손주 보면 용돈 한 푼 줄 수 있어야 늙음하게 돌보고 받들어 준다오. 친구여, 옛날 일들이랑 모두 다 잊고 잘난 채 자랑일랑 하지를 마소. 아무리 버티려고 애를 써봐도 세월은 잡을 수가 없지 않소. 그대는 뜨는 해, 나는 지는 해, 나의 자녀, 나의 손자, 이웃 누구에게나 좋게 보이는 마음씨 좋은 이로 살으시구려. 그래도 멍청하면 안 돼요. 아프면 안 돼요. 아무쪼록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으시구려.